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순천리빙TV 율성소 조정석입니다. 오늘은 자두, 살구, 매실나무의 가을 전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가을 전정은 아주 중요합니다. 전정을 겨울에 하는 것보다 가을에 미리 땡겨서 하는 게 품질 좋은 자두와 살구, 매실을 수확하는 데 훨씬 도움이 됩니다. 왜 그런지는 잠시 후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두와 살구, 매실나무 등은 나무가 자라는 생육 습성이나 열매가 열리는 결과 습성 등이 매우 유사합니다. 모두 엄청난 속도로 자라는 속성수들이고요. 도장지들이 많이 튀어나온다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꽃눈들이 주지나 부주지 근처에서 형성되는 점 또한 유사합니다. 이들 나무를 가을 전정하기 좋은 시기는 구월달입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구월 중순경이 가장 좋겠고요. 늦어도 시월 초순경까지는 마무리하는 게 좋겠습니다. 자두, 살구, 매실나무들은 칠, 팔월경에 꽃눈들이 형성됩니다. 이들 나무들은 세력이 강한 도장지 위주로 전정을 해주게 되는데요. 꽃눈들이 형성되는 시기에 강전정을 하면은 이 차 성장을 하면서 꽃눈 형성에 이용될 양분을 빨아들여서 꽃눈 형성에 부정적인 영향을 끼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꽃눈 형성이 마무리되는 구월 달에 가을 전정을 해주는 게 가장 좋겠습니다. 제가 앞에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이 가을 전정을 해주면은 품질 좋은 과일 생산에 유리한데요. 왜냐하면은 주지나 부주지 주위에 있는 꽃눈들의 그늘을 드리우는 도장지들을 미리 제거함으로써 꽃눈의 충실도를 높일 수 있고요. 그리고 도장지들이 소모할 양분들을 저장 양분 축적으로 전환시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모두 아시는 바와 같이 봄철에 꽃이 피고 착과가 되는 에너지는 대부분 이 저장양분에 의존하기 때문에 저장양분의 중요성은 아주 높다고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자두나무와 살구나무를 가지고 가을 전정 시연을 할 건데요. 매실나무도 동일한 방식으로 전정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 자두나무를 가지고 전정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 나무는 육 년 된 피자두 나무가 되겠습니다. 아, 수형을 보시면 안쪽을 비워놓고 바깥쪽으로 가지를 유인해 키우는 자연 개심형 형식으로 키웠습니다. 아, 그런데 이쪽 가지 기울기를 보면요, 주지 기울기를 보면 상당히 곧추져 있습니다. 원래 한 오십에서 육십 도 정도 기울기가 바람직한데요. 여기 밑에 보면은 곧바로 개울이 있습니다. 그래서 할 수 없이 이렇게 가지를 곧추 세워서 키우고 있습니다. 앞에를 보시면은 하늘로 쭉 뻗어 올라간 도장지들이 엄청 많을 건데요. 가을 전지는 이 도장지 제거부터 시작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피자두 나무는 이 주지에서 나온 이 잔가지, 이 잔가지들의 열매가 열립니다. 이들이 결과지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 결과지에 그늘을 드리울 수 있는 이 도장성 가지, 이 도장지들은 다 제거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도장지를 제거하는 방법에는 크게 두 가지 방법이 있겠는데요. 첫째, 기단부부터 이렇게 완전히 제거하는 방법이 있겠고요. 두 번째는 기단부를 일부 남겨놓은 방법이 있겠습니다. 여기를 보시면은 지금 결과지가 약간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는 결과지가 있기 때문에 일부 이렇게 그루터기를 남기는 방법이 좋겠습니다. 따라서 여기는 이 정도에서 제거를 하겠습니다. 이렇게 제거를 하면은 이쪽에 결과지가 있어서 여기에서 열매를 수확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경우는 주위에 가지들이 엄청 많습니다. 그래서 기단부부터 완전히 제거를 하겠습니다. 그런데 대부분 이렇게 기단부부터 제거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냐하면은 이렇게 도장지는 이렇게 전지한 부위에서 다시 이렇게 도장지가 나옵니다. 따라서 그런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완전히 제거하는 방법이 더 많습니다. 수관 내부를 보면은 도장지들로 꽉 차 있습니다. 제가 수확 후에 유월경에 도장지들을 다 제거했는데도 또다시 이렇게 튀어 올랐습니다. 수관 내부는 햇볕이 잘 들어오고 또 바람이 잘 들어와 있기 때문에 수관 내부는 다 비워놓는 게 좋습니다. 따라서 이런 경우는 대부분 제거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하나씩 하나씩 다 제거를 해 보겠습니다. 저기 보시면은 엄청 큰 도장지들이 많은데요. 다 제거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또 보시면 이쪽에 보면은 다 밑에 이렇게 보면은 다 이때 결과지들입니다. 그래서 이런 수관 내부에 있는 도장지들은 다 제거하면 되겠습니다. 제거하고요. 또 이것도 어디가 아, 기단부인가요? 이거 기단부인데요. 어, 기단부 여기서 제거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도 어, 완전히 제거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쪽도 마찬가지고요. 다 이런 식으로 제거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수관 내부에 있는 도장지들은 대부분 제거를 했고요. 이번에는 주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주지가 쭉 주지선이 있는데요. 주지 옆에도 도장지들이 엄청 많이 튀어 올라와 있습니다. 이런 도장지도 대부분 제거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도장지를 보면 밑에 결과지가 있죠. 이런 데서는 열매가 열릴 수 있으니까 일부 이런 구간은 남겨놔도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결과지를 빼놓고 바로 위에서 이렇게 제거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도 보면은 어우, 보면은 여기 도장지, 도장지 완전 큰 도장지죠. 여기도 보면은 밑에 이렇게 결과지가 붙어 있죠. 그러니까 결과지 바로 위에서 어, 여기도 결과지가 있네요. 위에서 이렇게 제거를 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내년에 여기에서 과일을 수확할 수 있겠습니다. 아, 그리고 나머지 대부분 이, 이 도장지들은 제거하면 되겠습니다. 여기도 제거를 하고요. 또 여기 또 제거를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다 제거를 해가면 되겠습니다. 결과지가 붙어있는 구간만 빼놓고 나머지 결과지가 없는 것은 다 제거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주지선, 주지선만 쭉 키워 올라가면 되겠습니다. 주지 부분을 전정한 후의 모습입니다. 주지 옆에 붙어있는 도장성 가지들은 대부분 제거를 했습니다. 그리고 주지 선단부에 가지 두 개만 남겨놨습니다. 이렇게 성목인 경우 이렇게 주지 선단부를 많이 잘라내도 괜찮지만은 어린 유목의 경우 너무 이렇게 가지를 많이 잘라내면은 수세가 떨어집니다. 그러니까 어린 유목의 경우 주지 선단부는 가급적 손대지 않는 게 좋겠습니다. 옆에 있는 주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 주지는 세 개로 분지가 돼서 세 개의 부주지가 있는 경우가 되겠는데요. 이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부주지 옆에 있는 도장성 가지들만 다 제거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일단 올라가서 다 제거를 해 보겠습니다. 여기 보면은 도장성 가지들이 엄청 많이 있죠. 다 제거를 하면 됩니다. 여기는 지금 보면 결과지가 있는데요. 이 결과지만 빼놓고 이렇게 제거를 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마찬가지고요. 이거 다 제거를 하면 됩니다. 이렇게 불필요한 이 도장성 가지들 다 제거를 해주면 됩니다. 다 이렇게 제거를 해주고요. 옆쪽도 마찬가지입니다. 옆쪽도 이 가지는, 이 가지는 지금 붙어 있죠, 결과지가. 그러니까 이 정도에서 잘라주고요. 어, 그리고 옆에 있는 이런 가지들, 도장성 가지들은 이렇게 다 제거를 하면 됩니다. 주지와 부주지에 붙어 있었던 도장지들은 대부분 제거를 해줬습니다. 그리고 선단부도 어느 정도 정리를 해줬는데요. 왜냐하면 뒤에 개울이 있어서 공간적 한계 때문에 더 이상 키워갈 수 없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도장지만 제거를 해도 안쪽이 훤해진 느낌입니다. 이렇게 되면은 햇볕이 잘 들어와서 꽃눈 충실도를 높이는데 많은 도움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수관 안쪽으로 뻗은 내양지 제거하는 순서가 되겠습니다. 이 가지를 보면 지금 수관 안쪽으로 뻗어 있죠. 그러니까 이런 가지는 제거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제거를 하고요. 그리고 이것도 지금 안쪽으로 뻗어 있죠. 그러니까 이런 안쪽으로 뻗은 가지는 제거를 해줍니다. 이것도 마찬가지고요. 이렇게 안쪽으로 뻗은 가지를 제거를 합니다. 그리고 이쪽도 지금 제거를 해주고요. 그리고 바깥쪽으로 나 있는 가지 위주로 키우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앞에 보시면은 결과지들도 상당히 밀집한 상태인데요. 이런 결과지 전정은 잎들이 다 떨어진 후, 그러니까 동계전정 시 하는 게 훨씬 더 효과적이고 편하게 할 수 있습니다. 전정을 마친 후의 모습입니다. 아직 말씀드릴 내용이 상당히 많이 남아 있는데 부족한 부분은 살구나무 전정을 하면서 첨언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나무는 심은 지 삼 년차 된 하코트 살구나무입니다. 이 나무는 주지를 세 개로 둔 삼 번 주지 개심 자연형으로 키웠습니다. 여기를 보시면은 주지가 하나, 둘, 세 개죠. 그런데 이 나무는 도중에 병이 들어서 제거를 했습니다. 더 이상 번진 걸 막기 위해서요. 그리고 이쪽도 보시면은 이쪽 주지도 여기서부터 병이 들어서 제거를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상태는 약간 언밸런스한 상태입니다. 보시면은 언밸런스한 상태인데요. 이쪽에 있는 도장지를 이용해서 이 빈 공간을 메꿔 갈 생각입니다. 이렇게 도장지를 이용하면은 빈 공간을 메꿔 갈 수 있겠죠. 살구나무도 다른 핵과류와 마찬가지로 주지 위주로 쭉쭉 키워가면 됩니다. 주지를 쭉쭉 키워갑니다. 그리고 옆에 있는 결과지는 존치를 시키고요. 이렇게 커 올라간 도장지는 제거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보시면은 지금 제가 유인해서 쓸 도장지가 어떤 게 좋을까요? 제가 보기는 이게 좀 괜찮을 것 같은데요. 그래서 이걸 남기고 이 나머지 도장지들은 다 제거를 해주겠습니다. 그럼 도장지를 하나씩 제거를 해 보겠습니다. 이쪽 도장지는 완전히 이 기단부에서 제거를 해주고요. 어, 그리고 여기에 있는 도장지도 고추서 있습니다. 이쪽에 그늘을 줄 겁니다. 그래서 이 도장지도 제거를 하겠습니다. 어, 이것도 마찬가지고요. 이것도 제거를 해주고요. 그리고 옆에 있는 도장지는 좀 누워있죠. 어느 정도 여지가 있거든요. 그래서 고추서 있는 것을 제거를 하고 누워있는 것은 어느 정도 여지를 보고 이 정도에서 제거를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이 앞에 있는 도장지 이것도 다 제거를 해주겠습니다. 그러면은 옆에 이렇게 장가지가 있죠. 그 결과지가 있습니다. 아, 이건 추후에 여기서 열매가, 아, 열매를 얻을 수 있게 되겠습니다. 앞에 보시면 이렇게 결과지만 남아 있습니다. 아, 그리고 앞에 보시면은 고추선 도장지가 있죠. 어, 이런 것은 무조건 제거해 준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이런 형식이 되겠는데요. 일반적인 상황에서는 저기 앞에선 이렇게 완만히 커간 이쪽 도장지를 주지 연장지로 쓰면 되겠는데요. 이쪽에는 약간 공간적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쪽 가지를 그리고 이쪽 가지를 두 개를 주지 연장선으로 쓰겠습니다. 일종의 부주지로 키워갈 생각이고요. 저 앞에 있는 두 개 도장지를 제거를 하겠습니다. 아이고, 그런데 어떡합니까? 나무를 붙들고 누르다가 온전히 남은 주지 하나도 이렇게 부러뜨렸습니다. 아, 갑갑하네요. 이제 반쪽 남은 주지 하나만 남았습니다. 아, 갑갑한데요. 어, 이거라도 가지고 어떻게 한번 작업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참 어처구니 없는 상황입니다. 자두, 살구, 매실나무 등 핵과류의 전정 방법에 대한 기본적인 내용은 말씀을 드렸으니까요. 지금부터는 이런 특별한 상황에 어떻게 대처를 할지 간단히 한번 설명드려보겠습니다. 얼마 전에 구독자 한 분께서 태풍에 가지가 다 찢기고 주지 하나만 남았는데 어떻게 하면 되냐고 질문을 주신 적이 있는데요. 다음과 같은 방식으로 접근을 하면 되겠습니다. 이 도장지를 이용해서 새로운 주지를 받아갑니다. 여기 보시면 일단 안쪽에 있는 도장지는 다 제거를 해줍니다. 이렇게 안쪽에 있는 도장지는 제거를 해주고요. 안쪽에 있죠. 안쪽에 있는 도장지는 제거하고 모조리 제거를 합니다. 안쪽에 있는 도장지는 모조리 제거를 합니다. 제거를 하고 주지 큰 이 도장지를 주지로 키워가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 하나 하고요. 또 이쪽에 두 개가 있는데요. 두 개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될 것 같은데 이건 지금 균형이 맞아야 됩니다. 이건 이쪽으로 좀 균형이 쏠릴 가능성이 높거든요. 그러니까 균형을 맞추기 위해서 이렇게 누워있는 것을 일단 제거를 하고요. 그리고 고추선 것, 이 고추선 것을 주지로 키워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야지 균형이 맞아갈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도 보시면은 도장지가 많은데요. 일단 저쪽 방향으로 하나를 키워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건 제거를 하고요. 이것도 제거를 합니다. 그리고 이것을 눕혀서 저쪽으로 새로운 주지를 만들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도장지를 이용해서 새로운 수형을 한번 구성을 해봤습니다. 일단 이쪽으로 약간 균형이 쏠리는데요. 너무 쏠리지 않게 이쪽까지로 균형을 잡기 위해서 이렇게 약간 고추 세워봤고요. 여기에 부지로 이용할 수 있도록 이렇게 가지를 남겨놨습니다. 아, 그리고 이쪽으로 쏠린 균형을 잡아주기 위해서 이쪽에 이쪽 가지를 이용을 했고요. 그리고 저쪽에도 균형을 맞출 수 있도록 가지를 이쪽으로 유인을 했습니다. 이 정도 되면은 어느 정도 사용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쪽에 결과지들이 있는데요. 내년에는 이 결과지에서 어느 정도 수확을 할 수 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전반적인 모습은 이렇습니다. 그럼 이걸로써 오늘 프로그램을 마무리하겠습니다. 늘 저희 순천리빙티비를 시청해주셔서 고맙고요. 오늘 하루도 즐겁고 행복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